잠깐 끊어주는 거죠. 민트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지가 않아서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안색을 맑게 해주면서 피지 컨트롤해주는 성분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쎄씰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여러분 메이크업 할 때 가장 고민되시는 부분이 바로 이 피부 화장이 지저분하게 무너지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의 이 16년차 메이크업 경력의 꿀팁을 팍팍 담아서 어떻게 하면 커버력이 있되 좀 두껍고 텁텁해 보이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예쁘게 유지되는지 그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그래서 보통 때 메이크업 서비스 할 때 그 순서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지금 그냥 맨얼굴로 스킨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첫 번째, 내 피부 타입에 맞는 적절한 폼 클렌징을 사용을 한다. 저도 과거에는 피부가 너무 민감하고 속건조가 심해서 물 세안으로 아침에 폼 클렌징 없이 세안을 했었는데 그게 저에게 되게 많이 각질을 쌓이게 만드는 원인이어서 화장이 잘 안 먹는데 역할을 좀 부정적인 방향으로 했더라고요. 그래서 건성분들도 본인 타입에게 맞게 약산성 폼 클렌징을 사용하신다든지 지성이나 복합성 수부지 트러블성 같은 경우에는 약 알칼리랑 약산성 폼을 교차로 사용하시면 자연스럽게 너무 심하게 자극적이지 않게 불필요한 노폐물이나 각질이 정리가 돼서 훨씬 화장이 잘 먹는 데 도움 될 수 있어요. 이게 각질이 두텁게 쌓여있으면 아무리 좋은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화장이 잘 안 먹고 들뜨는 느낌이 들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폼 클렌징으로 효과를 많이 본 게 저는 수부지 트러블 나는 민감성이거든요. 근데 약 알칼리로는 마녀공장 클렌징 폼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밤에 저는 이걸 쓰고 아침에는 약산성을 쓰고 이런 식으로 교차로 쓰고 있어요. 아침에 좀 건조하지 않게 약산성 쓰는 걸로는 파넬의 카밍 젤 클렌저라고 어성초하고 판테놀 보습 성분 들어가 있는 거 이것도 잘 쓰고 있고 믹순의 병풀 클렌징 폼도 약산성으로 잘 쓰고 있어요. 좀 건조한 정도에 따라서 교차로 사용을 한다든지 너무너무 건조하다 하면은 약산성으로만 아침 저녁으로 세안한다든지 이 폼 클렌징만 아침에 쓰셔도 화장 잘 먹는 게 훨씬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특히 건성분들이 간과하고 지나가는 부분이 되게 많은데요. 건성분들이 항상 너무 피부가 찢어질 것 같이 당기잖아요. 프랑스 에스테틱 브랜드의 병 이렇게 따서 하는 앰플 같은 거를 밤에 듬뿍 바르고 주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이게 피부에는 진짜 좋은데 화장하고는 좀 상극인 경우가 되게 많아서 아무리 거품이 나는 폼 클렌저로 아침에 세안을 해도 마치 각질처럼 누적돼서 쌓여서 밀려요. 뭘 해도 계속 여기가 때처럼 밀리는 그 원인이 바로 건성분들의 경우에는 기능성 앰플일 확률이 높거든요.
중요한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한 며칠 전부터 고기능 앰플을 잠깐 끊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화장 한 다음에 다음부터는 또 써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앰플이 내 화장 밀림의 원인일 수 있겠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피부의 온도를 낮춘다. 진짜 중요하거든요. 샵 투어 메이크업 뭐 이런 거 보셔도 차갑게 한다든지 패드를 올려놓는다든지 이렇게 항상 시작을 하는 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날씨가 더워지면서 피부가 뜨거워지면 모공이 열리면서 모공김이 더 심해진다든지 아무리 고가의 파운데이션 써도 화장이 쉽게 들뜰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온도를 떨어뜨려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요즘같이 피부에 열감이 쉽게 오르는 시기에는 쿨링 패드하고 쿨링 세럼 유이크 거를 사용해주는데요. 저한테도 쓰고 메이크업 고객님한테도 쓰고 있어요. 이 쿨링 패드 사용하면 피부 열감이 쏙 빠지고 화장이 더 잘 먹게 되거든요. 일단은 쿨링 패드를 좀 붙여놓고 시작을 할 건데 작년 여름부터 쿨링감이 있는 토너 패드가 각 브랜드에서 되게 많이 나왔잖아요. 근데 드라마틱한 쿨링감을 주는 민트 성분이 많이 들어가면은 피부에 자극감이 느껴져서 쿨링 패드를 써볼 엄두를 못 냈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비멘톨이라서, 그러니까 민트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지가 않아서 저처럼 많이 민감성 예민한 피부에서도 자극이 없이 온도감을 좀 순하게 낮춰줄 수 있어서 제가 처음으로 좀 안심하고 문제없이 잘 사용하고 있는 게 유이크의 쿨링 패드예요. 이게 확실히 붙이는 순간 3초 만에 피부 열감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중간에 점선이 있어가지고 디테일한 부분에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가지고 아주 밀착력이 좋습니다. 이렇게 딱 얼굴에 착 얇게 밀착을 시켜줄 수 있고 끝까지 쓸 때까지 마르지 않아요. 이게 중간에 마르면 건조해지는 거 아시죠? 쿨링 패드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통 아침에 여러분 샤워하고 머리 드라이로 말리잖아요. 저는 헤어 드라이어로 머리 말릴 때 무조건 이 친구부터 붙이고 시작하거든요. 그러면은 온도가 내려가니까 피부도 뜨거운 열감으로부터 보호하는 겸 온도가 떨어져서 화장이 잘 받을 준비 상태가 되는 거죠. 쿨링 패드로 진정시켜주고 좀 더 오래 올려놓고 싶은데 아깝다. 쿨링 패드하고 쿨링 세럼 3주 동안 매일매일 사용했거든요. 이걸로 인해서 뭐 자극이 일어난다든지 트러블 일어나는지 이런 건 전혀 없어가지고 민감성 트러블성 분들에게도 저도 안심하고 추천을 드릴 수가 있어요. 지금 많이 써가지고 거의 다 바닥나는 상황이거든요. 스펀지로 이 수분감 같은 거 이렇게 하면은 시원한 그 느낌이 계속 유지가 되거든요. 처음부터 산뜻하게. 이제 밖에 나가면 이제 점점 더워질 거 아니에요. 피지 분비가 활발해지면서 모공이 늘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모공이 고민이신 분들에게는 타입 상관없이 무조건 얘를 패드에 이어서 시작을 하는데 유이크의 바이옴 레미디 PDRN 포어 리셋 세럼. 아까 전에 한번 피부 열감 낮췄잖아요. 모공을 관리해주고 속건조를 잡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되게 흡수력이 빠른 편이거든요.
여기 안에 민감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시카 PDRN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병풀잎 추출물, 알란토인, 판테놀 보습 성분이 들어있어서 모공을 매끈하게 관리해주면서 안색을 개선시켜줘요.
나이아신아마이드 요즘 되게 핫하잖아요. 나이아신아마이드 들어있어서 피부가 잡티가 생기지 않고 좀 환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고,
Succinic acid라고 해서 피지를 잡아주는 성분이 같이 들어있거든요. 전혀 건조하지가 않고 오히려 속이 되게 촉촉해요. 산뜻하게. 엄청 흡수가 좋거든요. 단순 수분만 채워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복합적으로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안색을 맑게 해주면서 피지 컨트롤해주는 성분이 적절하게 조합이 되어 있어서 피부가 맑고 깔끔하게 정돈이 돼요. 세럼만 바른 상태거든요. 번들거리지 않으면서 깨끗하게 속이 잘 채워진 느낌? 온도가 떨어지고 속건조가 잡히니까 뭐 색감 있는 거를 베이스로 바르지 않은 상태인데도 벌써부터 피부 안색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여기에 특허받은 유이크의 마이크로바이옴 성분하고 병풀잎에서 추출한 시카 PDRN이 들어있어서 향 같은 경우에는 자극이 없는 무향 느낌이고요. 자극 걱정 없이 피부를 진정시켜주면서 장벽도 개선시켜주는 쿨링 세럼이에요. 좋은 원료로 결 관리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이걸 바르고 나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메이크업 고객님들도 피부가 딱 일단 처음에 준비가 되는 상태가 되거든요. 유분이 많이 나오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베이스 깔고 뭐 다른 색조 같은 거 하면서 시간이 경과하면서 점점 실시간으로 유분이 올라오는 게 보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유이크 쿨링 세럼을 바르고 나면은 반복해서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원래 유분이 더 나와야 되는 사람인데 안쪽에 수분 밸런스가 맞춰져 있으니까 시간 지났을 때 실시간으로 유분이 뿜뿜 나오던 게 훨씬 덜 하는 게 느껴져서 복합성하고 지성분들은 물론 모공이 고민이신 건성분들에게 거의 대부분 이 세럼을 항상 시작을 하고 메이크업을 들어가고 있어요. 인체 적용 시험 기관에 의뢰해서 4주간 테스트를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열 자극에 의해서 확장된 모공이 수축되는 효과하고 실제로 피지가 감소하면서 피부결이 개선되는데 효과를 확실히 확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꾸준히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확실히 내 결이 좋아지는구나 확실히 느낄 수 있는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에요. 모공이 거짓말처럼 있었던 게 없어진다든지 그런 건 아닌데 달아오른 피부 온도를 계속해서 낮춰주면서 이 유분 케어를 하니까 이렇게 세로로 늘어나 있던 모공 공장이 뭔가 가동을 덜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모공이 부각되는 현상이 적어졌어요. 지금 유이크 공식몰에서 런칭 기념으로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것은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자, 세 번째는 파운데이션 전에 약간의 유수분이 있는 moisturizer를 발라준다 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냐면 파운데이션을 만드는 것 자체가 소위 가루하고 수분하고 개어져가지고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성이라든지 수부지라고 해서 아, 나는 수분만 필요해. 어차피 유분이 나오니까 수분을 왕창 넣어줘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고 수분크림을 듬뿍 바르고 파운데이션 커버를 높은 거를 바르면은 이게 파운데이션이 만드는 그 원리에 반대되는 행위라서 파운데이션이 분해돼요. 수분크림 바르지 말라는 게 아니라 소량씩 흡수를 시켜가지고 겉돌지 않는 상태에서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는 게 좋고, 더 밀착력을 높이려면 약간의 유분이 함유된 로션 같은 거나 moisturizer 같은 거를 얇게 깔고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면 스킨케어 위에 더 제형이 밀착이 착 되게 되거든요. 저는 온그리디언츠 로션을 진짜 한 요 정도? 요 정도 발라줄 건데요. 물론 이제 건성분들은 더 많이 흡수를 시켜줘도 되는데 아까 전에 쿨링 패드하고 쿨링 세럼으로 수분 보습력을 충분히 넣은 상태잖아요. 그리고 저는 유분이 나오는 사람이고, 그러면은 저같이 지성이라든지 뭐 트러블성이나 수부지 같은 경우에는 수분 7대 유분 3 정도의 비율로 유분이 진짜 찔끔 들어가 있는 로션이나 moisturizer 발라주면은 화장 밀착력이 훨씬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난 지성인데 내가 유분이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한 방울이라도 유분이 들어간 moisturizer를 바르고 베이스를 깔아주시면 밀착력이 완전 좋아지는 걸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청담의 어느 샵을 가도 유분이 조금은 그래도 들어있는 moisturizer를 발라주는 거를 여러분 다양한 뷰티 유튜브 채널에서 이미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자, 네 번째, 발림성이 균일한 선크림을 바른다입니다. 보통 선크림 다음에 파운데이션 바른다든지 아니면 선크림 다음에 뭐 메이크업 베이스 바르고 파운데이션 바르고 이렇게 하는데, 이 선크림이 백탁이 심하면서 불균일하게 얼룩덜룩하게 허연 느낌 있죠? 퍼석퍼석 건조해지면서 화장이 밀착이 불균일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그런 케이스를 진짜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챙겨서 발랐는데 특히 이런 경우가 이제 무기자차인데 뻑뻑한 스타일이 있거든요. 무기자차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 제형이 균일하게 발라야 돼요. 근데 이게 불균일하게 얼룩덜룩 허연 거 그거를 이제 바르고 오면은 이게 건조한 그런 돌가루가 위에 부분 부분 있는 격이 되기 때문에 화장이 당연히 밀착이 고르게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먼저 세안부터 안내를 드리거든요. 그런 경우는 발림이 되게 좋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요거는 유이크 핏그린 톤업 선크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톤업이 되더라도 빠르게 펴발라지면서 균일하게 발리는 스타일들이 있어요. 브랜드가 많이 중요하지 않고 유기자차, 무기자차 각자 타입에 따라서 받는 게 다를 수 있거든요. 혼합자차라든지. 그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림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발림이 균일해야지 파운데이션이 위에 균일하게 붙게 되거든요. 보정도 되고 그래가지고 메이크업 베이스 안 써도 돼서 겸사겸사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톤업이 좀 되는 거면은 목에 연결해서 발라주셔도 좋지요. 자, 여기서 깨야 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선크림까지 바른 다음에 좀 거울로 전체적으로 내 얼굴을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럴 때 백일은 낀 것처럼 저는 번들거리는 유분감이 겉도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그 위에다 바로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면은 유분감이 너무 많이 또 과다하게 겉돌면 밀착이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소에서 유분 잡는 대나무 기름종이 있거든요. 저는 이게 좀 덜 건조해지더라고요. 심하게 번들거리지 않게 T존 부분이라든지 이렇게 번들한 부분 좀 잡아주고 깔끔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좋아요. 자, 여러분 마지막 네 번째, 파운데이션 양을 너무 한꺼번에 많이 바르지 않는다. 여러분은 조금 바르고 있다고 생각을 해도 되게 두텁게 커버력 있는 거를 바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면 화장이 가면같이 답답하게 인위적으로 보이면서 오히려 더 빨리 지저분하게 무너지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세미매트 파운데이션을 발라요. 저는 오늘 샤넬 BD01을 사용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파운데이션이 지금 손등에서 뭉쳐져 있는데 이렇게 납작하게 펴발라가지고 스파츌라 브러쉬나 여러분들이 편한 툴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브러쉬에다가 골고루 먹여줘요. 그래서 얇게 이렇게 쓱 발라주고 얇게 한 겹 발라주고 두들겨주는 거죠. 붓자국 같은 거 정리하면서 자연스러워 보이게. 이렇게 한 겹 발라보고 만약에 내가 이쪽 같은 데 홍조가 좀 많이 올라오는 편이다 하면은 그 홍조가 올라오는 걸 대비를 해서 중앙 같은 데에 한번 다시 엄청 얇게 한 겹 발라주거나 이미 커버가 되어 있는 것 같다 하면은 더 발라주지 않아도 돼요. 중앙에 커버가 필요한 부분을 또 엄청 얇게 발라요. 절대 두껍게 하지 마세요. 두껍게 하면은 진짜 더럽게 무너지거든요. 그리고 넓은 데 먼저 바르고 이런 구석이 끼기가 쉬우니까 구석이나 이 팔자 표정주름 같은 데 있는 데에는 거의 좀 하는 둥 마는 둥 냅두고 스펀지로 요거를 정돈을 해주면 돼요. 자, 베이스 파운데이션 다 깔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파우더 처리를 할 때 저는 메포 파우더로 발라줄 건데 브랜드 상관없이 모공 커버 좀 하고 싶으면 가루 파우더를 이렇게 클래식한 아무거나 면 퍼프에 묻혀가지고 깨끗한 손이나 아니면 티슈에다가 양 조절을 한번 해준 다음에 바로 또 퍽 올리면은 좀 텁텁하거나 부분적으로 허옇게 뜰 수 있으니까 티슈에서 양을 조절을 해주거나 손등에서 양을 조절을 해주고 아무거나 부드러운 브러쉬로 우리가 모르는 사이 부분적으로 좀 허옇게 잔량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잔량을 좀 걷어내요. 그리고 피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브러쉬에다 파우더 묻혀가지고 슬슬 쓸어주셔도 돼요. 이 베이스 메이크업을 너무 완벽하게 하고 나가려고 하면은 그 커버가 최대치로 올라갔을 때 무너지면 더 지저분해지고 감당이 안 될 수 있거든요. 완벽하게 너무 커버를 하려고 강박을 갖지 마시고 한 80% 정도만 커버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머지 이제 커버력이 조금 오후가 됐을 때 좀 연해지면서 붉은기나 뭐 커버가 좀 더 필요해 보인다 하면 그때 쿠션이나 아니면 기름 나왔을 때 파우더 조금 더 도포해서 수정하시는 그런 방식으로 그 마음의 여유를 갖고 수정을 하시기가 더 쉬울 수 있어요. 여기까지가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깔끔하게 오래 유지시키는 꿀팁들이었는데요. 혹시 이 모든 사항들을 여러분 이미 알고 계셨나요? 만약에 이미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중급 이상의 메이크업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시는 분이고 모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실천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거든요. 막상 내가 아침에 급하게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를 이렇게 놓치기가 쉬워요. 한두 개 놓치는 게 쌓이면 쌓일수록 지속력이 좀 떨어질 확률이 올라가게 되는 거라서 실천을 해보시면 훨씬 여러분도 예쁘고 깔끔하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요즘 시기에 제 생각에 제일 궁금해 하실 게 지속력 높은 파운데이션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으실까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지속력이 높은 파운데이션 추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예쁜 제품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여러분 또 볼게요. 안녕!